수영이 두려우신가요? 물 트라우마 때문에 진도를 못 나가고 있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켜신 건 행운입니다. 딱 7분 만에 물 공포증 극복. 오늘은 스윔톡 코칭이 성인 초보자를 위한 3단계 상세 루틴을 통해 물에 얼굴 담그기부터 수영의 핵심인 숨 참기까지 완벽하게 정복하는 방법을 압축적으로 알려드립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1. 안전지대 및 준비. 1단계 진입 전 준비. 먼저 심리적 안정감을 확보해야 합니다. 그리고 수영 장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. 반드시 수경을 착용해 눈을 보호하세요. 코로 물이 들어오는 것이 두렵다면 코마개도 초반에는 사용해도 좋습니다. 수경, 코마개 등. 두 번째, 발이 완전히 땅에 닿는 허리 높이의 얕은 수심에서 시작하세요. 언제든 일어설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. 자, 심호흡 한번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물과 인사하러 갑시다. PHAS 1 물과 친해지기 마이너스 얼굴 담그기. PHAS 1 얼굴 담그기입니다. 물을 적시는 것부터 시작해 최종 목표인 3초 숨 참기까지 단계적으로 시도합니다. 얼굴에 물을 적신 후 턱선까지만 물에 담급니다. 5초 정지. 물의 차가움에 익숙해지세요. 코치 턱선만 담그는 시범. 스텝 2 입만 담그기. 이번엔 입만 담가 음하고 소리를 내봅니다. 물이 입술에 닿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세요. 코치 입만 담그는 시범. 스텝 3 완전 담그기. 숨을 음하고 크게 들이마신 후 얼굴 전체를 물에 담급니다. 물속에서 하나, 둘, 셋을 세고 올라오세요. 코치 얼굴 완전히 담그는 시범. 240 TIP 3초가 불안하면 1초부터 시작하세요. 중요한 건 스스로 성공적으로 올라왔다는 느낌을 반복하는 것입니다. 10회 반복 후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. PHAS 2 물속 통제력 확보 숨 참기 준비. 물속 통제력 확보입니다. 물속에서 가장 위험한 행동은 코로 숨을 들이마시는 것입니다. 이걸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. 스텝 1 콧노래 쪼그려 앉기. 벽을 잡고 서서 숨을 들이마십니다. 그리고 음하고 콧노래를 부르며 몸을 쪼그려 앉으세요. 콧노래를 부르면 코에 압력이 차서 물이 못 들어옵니다. 콧노래를 멈추고 5초간 숨을 참으며 물에 앉아 있습니다. 이 연습은 코마개 없이도 코를 안전하게 잠그는 감각을 익히는 최고의 훈련입니다. 수경을 통해 물속이 안전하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면 불안감이 50% 이상 사라집니다. PHAS 3 수영의 시작 음파 호흡. PHAS 3 음파 호흡 마스터입니다. 수영하는 동안 계속 사용할 생명줄 같은 호흡입니다. 음파 호흡은 리듬이 핵심입니다. 음은 물속에서 코로 내뱉기입니다. 파 는 물 밖으로 나와 남은 공기를 내뱉습니다. 파가 가장 중요합니다. 스텝 1 길게 파 연습. 숨을 채운 후 얼굴을 담그고 음 소리를 내면 코로 물방울 공기가 나오는 걸 확인합니다. 얼굴이 나오면서 파. 폐에 남은 공기 없이 모두 배출. 스텝 2 리듬 연결. 이제는 음파를 연결합니다. 목표는 20회 연속. 이 리듬이 깨지지 않으면 물에 대한 통제력을 완벽하게 얻은 것입니다. 이 3단계로 여러분은 자신감을 얻게 되실 겁니다. 오늘 우리는 얼굴 담그기, 코 통제, 그리고 음파 호흡까지 3단계를 정복했습니다. 잊지 마세요. 물속에서는 숨을 참지 말고 끊임없이 거품을 내뱉어야 다음 숨이 편안해집니다. 물 트라우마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입니다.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체계적인 루틴을 따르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 걸음이 되길 응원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음파 호흡을 활용한 생존 발차기를 준비할게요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스윔톡 코칭이었습니다.